자, 오늘은 여러분들 BBQ 이거 뭐야? 뭐냐? 무슨 뭐지? <laughs> 아, 하여튼 BBQ 새끼들은 이게 문제야. 묵국물 너무 많이 갖다 줘. 먹지도 않는 이 묵국물을 이거. 아이씨. 자메이카 통닭. 잠깐만 휴지 좀 닦고. 자메이카 통닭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머리가 지금 좀 떴는데 이게 여러분 자다 일어난 게 아닙니다. 머리 말리려고 그랬는데 안 말려서 안 말리고 그냥 해서 그런 거예요. 자, 먹자. 오늘따라 좀 뭔가 좀 폐인 같아 보인다. 안 그러니 얘들아? <laughs> 어? 캠을 좀 낮출까? 이렇게 할까? 일단 좀 실물 좀 보여줄까 얘들아? 어머나, 이게 닭다리요, 뭐 얼굴이야 뭐야? <laughs> 먹어볼까? 이게 또 치밥하기 아주 좋은 그런 치킨이라고 하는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그 만화에서 나오는 그 닭다리 뜯는 거 있잖아, 그런 느낌이야. 자, 일단 되게 살이 부드럽다. 와, 진짜 부드러워. 괜찮은데? 와, 여러분들 이제 이거 시켜 먹어야겠어. 진짜 맛있는데 이거? 뻑뻑하지도 않고, 어? 진짜 맛있다. 와, 껍질! 내 살이 진짜 부드럽다. 근데 진짜 치밥하고 어울리는 그런 메뉴예요. 약간 매콤한데 이 정도면 먹을만하지. 그래서 밥은 어딨죠? 치킨만 먹어 그냥. 밥까지 찾으려고 그래. 아, 맛있다. 아, 약간 근데 좀 맵다 진짜. 장파님 별풍 가뭄 생각 안 하냐고? 아! 갑자기 입맛 떨어지게 하지마. 별풍 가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얘들아. 니들이 싸줘야지 씨.
어? 어떡하니 그러면 안 터진 걸. 이 영상은 유튜브에 올라갈 겁니다, 여러분들. 지금 별풍선 유튜브에 올라가니까. 그럼 너네들의 그런 업적을 남길 수 있다니까? 치킨 이렇게 적어 보이냐고? 야, 이제 한 마리 먹었어. 이런 게 밑에 엄청 많아요. 근데 되게 부드러워서 난 클리어. 여러분들 아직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 두 개, 세 개, 이거까지 세 개예요. 근데 조금 맵다. 약간 매콤하네. 약간 매콤해. 이게 그거야. 17,000원인데 되게 맛있어. 요새 이제 치킨 먹을 때 이거 먹을 것 같아. 맛있다. 맛있어, 맛있어. 이거 17,000원. 먹방 많이 하는 거 보니까 돈이 넘쳐난다고? 돈이 없어요! 항상 마지막 저 그지입니다, 여러분들. 이런 거 뭐 유튜브에 응? 올려봤자 사람들 얼마나 보겠냐. 아닌가, 많이 보나? 근데 왜 먹냐고요? 그러게. 왜 먹고 있지 내가 지금? 다리 아파.
얘들아, 그 뭐야, 유튜브 동영상 안 올라오면 재정 부족으로 형 저기 알바 뛰러 간 걸로 생각해, 얘들아. <laughs> 알겠지? 유튜브 자취생 아니야. 혼자 안 살아요. 콜라 좀 먹자. 콜라 남겨놓고 뭐하니. 역시 콜라는 코카콜라지. 결혼할 생각 있어요. 뭐 나랑? 아, 결혼 생각 있냐고? 있지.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. <clears throat> 나 한 30살에 하려고. 알겠지, 얘들아? 그러면 방송을 어떻게 그만두겠습니까? 여자친구가 생겨도. 아, 이거 다 묻네. 아, 손에 묻는 거 제일 싫어하는데. 아! 이런 씨. 아, 러기님께서 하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뭐 닭발 찍어 먹는 그런 느낌이다. 내가 여자들한테 인기 많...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유튜브에도 내 여성 팬분들이 있을 거야. 분명히.
아, 내가 눈이 좀 졸려 보이는 눈인가 봐. 내 눈이. 쌍꺼풀 수술을 해야 되나? 개 같은 거? 어? 왜? 그럼 졸려 보이는 눈 없어지지 않냐? 왜? 봐봐, 여기서 쌍꺼풀 수술. 응? 하지 말라고? 그럼 눈 얘기를 하지 마세요, 이씨! 하나 감사합니다. 얼굴 더 못생겨진다고? 니들이 의사야? 어? 니들이 의사냐고! 그래서 자기가 말만 들으면 씨발 다 의사요? 아주. 네, 요새 여러분들 응파에서 박보검이 지금 요새 뜨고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것 때문에 제가 지금 박보검이 되려고 다이어트 중입니다, 여러분들. 예? 장택. 어? 장택. <clears throat> 다이어트 오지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다음 생을 노리려고? 어. 나랑 박보검이랑 다른 게 뭐야? 어? 완전 똑같이 생겼구만. 아! 키? 맞아. 어이구, 야. 얘가 진짜 군살 이런 거 빼고, 어? 하면은 진짜 얘들아, 박보검은 아니더라도 지금보다 더 잘생겨진다니까? 어? 그만해, 그만해! 알았으니까 그만해! 게임 같은 거. 아, 초점 왜 이래, 이거. 자. 야, 난 머리를 깎는 게 낫냐, 이게 덮는 게 낫냐? 어? 아니, 요쪽 한 반 정도만 한번 이렇게 올려볼까?
덮는 게 낫지? <laughs> 머리가 좀 길어진 것 같아. 확실한 건 난 5대5 가르마는 안 어울린다는 거야. 야, 눈썹이야 색칠하면 되지 뭐. 어? 야, 머리 형 올리면 작살난다. 아닌가? <laughs> 졸못이래. <laughs> 미안하다, 얘들아. 난 역시 나는 나 과가 보면은 이현우과야. 이현우과. 어? 맞아. 이현우과. 아, 씨발. <laughs> 아니 왜? 내가 4년 전만 해도 이러지 않았어. 아, 너무 개같이 살았나봐. 아, 개배부른데? 이거 하나 먹고 이제 그만 먹어야겠다. 아이씨. 나쁜 말 그만하라고? 야, 죄송합니다. 이현우 씨가 제 방송을 보진 않겠지만, 야, 혹시 알아? 이현우도 GTA자 어떻게 알아? 어? 모르는 거야. 아니야. 응? 아, 야, 뭐 안 할 때, 어? 장파 이 새끼 재밌네? 이러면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? 야, 연예인 중에서 나 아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니까? 는 망상 오지고요?
요새 아프리카 TV가 되게 잘 알려 있어져가지고 혹시 몰라. 내가 얘들아 다음번 캠 켰을 때 내가 진짜 2kg 이상 빼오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캠 켰을 때. 지금 유튜브 분들 기억하고 계세요. 다음 딱 그 얼굴 캠을 켰을 때 딱 2kg. 아시겠습니까? 아, 임뿌이님께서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근데 2kg 빠져도 그게 그거야. 얼굴 안 변해. <laughs> 아, 덥다. 별풍선 묻지 마, 이씨. 오늘 안 터졌으니까. 취하구만.